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제가 있는 대전은요, 여전히 비가 이렇게 와요. 야, 진짜 밤새도록 내리는 것 같아요. 비의 양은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토닥토닥 빗소리가 들릴 정도로 계속 오네요. 계속. 가을 장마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꼭 필요한 곳에 비가 오면 좋겠는데 많은 데는 너무 많아가지고 물에 잠기는 곳도 있고 또 안 오는 데는 너무 안 와가지고 물이 부족하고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저께 칼슘제 물로 관수를 했잖아요. 아침에 한 차례 좀 나와가지고 에어건으로 다육이들 얼굴 로제트에 물이 좀 고여있는 거 이런 거를 조금 해줬어요. 근데 이게 빗소리에 이거를 키니까 좀 엄청 시끄럽더라고요. 그리고 이웃 사람들한테 좀 눈치가 보여서 그래서 조금 하다가 제가 이렇게 블로워로 이제 잔여물 남아있는 거 이런 거 좀 털어주려고 겸사겸사 이렇게 나왔답니다. 늦지막하게 나왔는데요. 오늘도 비가 오니까 비요일이고 일단은 이 아이들이 수분을 흡수하는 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오랫동안 만약에 굶었다가 이렇게 단비나 물을 먹는다고 한다면 좀 쉬면서 물 흡수를 조금 하라고, 약간 흐린 날은 이 식물들이 이 물을 받아 먹을 준비가 되어 있다. 제가 그런 글을 읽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흐린 날 물관수를 하면 확실히 맑은 날보다는 좀 흡수가 빠른 걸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제가 그 생장점에 고인물을 깨끗하게 털어주긴 털어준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왜 이러냐면 이 식물 등에도 이 약물 때문에 다육이들한테 약해가 입을 수가 있거든요. 칼슘제는 또 약이냐 하고 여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칼슘제도 어쨌든 물에다가 뭔가를 희석해서 타서 준다면 되도록이면 햇빛에 노출되지 않는 게 좋답니다. 오늘 아침에 햇빛이 쨍 뜨면 좋겠다 하면서도 생장점에 고인물 때문에 한바탕 새벽에 와서 털어주고 두 번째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 근데 이번에 관수하고서 아이들이 이제 하루밖에 안 지났으니까 물 반응이 이렇게 크게 파격하게 눈에 띄게 그렇게 보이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어제보다는 달라요. 어제보다는. 이거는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분갈이 한 상태라서 영양도 많은데다가 첫물을 준 성격 참 순해요. 스타마크랍니다. 벌써 물 반응을 해가지고 얼굴이 좀 이렇게 로제트가 벌어진 듯한 그런 모양이죠. 이런 묵둥이들은 크게 변화는 없는데 그래도 확실히 윤기가 좀 반닥반닥 나면서 굉장히 단단해요. 빵빼라 같이 이렇게 웃자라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 때문에 제가 칼슘제를 조금 주려고 그런 것도 있고, 여름에 이 릴리시나가 굉장히 약해졌잖아요. 잎장에 한두 개씩 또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제 느낌상 글쎄요, 어제보다는 탄력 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다육이들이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도 이게 이제 가을이다라는 걸 느끼니까 애들이 이 탄력 강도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 이거 이쁘죠? 에블린이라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이 라피네는요, 제가 바깥에다 내놓고 비도 맞추고 또 안으로 들어와서 칼슘제 물도 주고 연거푸 줬어요. 그래도 괜찮을 정도로 제가 라피네하고 라피네 철화하고 지금 베란다에 3개가 있는데요. 3개가 괜찮습니다. 덮개를 덮고 있는 거리대 아이들을 지금 볼 수가 없어가지고 계속 비가 오니까요. 열어보질 못했어요. 여기 난간에다가 제가 이렇게 비를 맞추는 아이들 자리를 바꿔가지고 계속 하나씩, 요건 어저께 칼슘제물을 주었는데요. 그걸로 좀 부족할 것 같다 싶어가지고 어제 밤에 내놓고 좀 비를 맞췄어요. 여기 잎장이 두 개가 떨어졌네. 이게 문 때문에. <gasps> 여기 사이즈가 있으니까 제가 베란다 문을 여닫으니까 요게 잎장이 닫혔네요. 아파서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 아이고야, 그 생각을 못했네요. 등치가 크니까 이 창문이 요 사이로 지나가거든요. 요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서 여기까지 닫아요. 여기도 들치는 비를 맞으면 안 되니까 그렇게 닫았더니 이 잎장 두 개가 <laughs> 닫혔네요. 닫혔어. 아유, 그리고 오늘은 물 먹은 아이들, 이쁜 아이들 좀 골라서 보여드릴까요? 조금씩 요 가쪽으로 있는 아이들이 튀는 비에 빗물에 조금 젖긴 할 것 같아요. 아, 어저께 제가 신입들 두 개 분갈이 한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건 뭐냐면 세종다육에서 온 데비예요. 데비. 데비를 제가 키웠었는데 하나 시집 보내고 없어가지고 키핑장에만 하나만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새로 이렇게 예쁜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이거는 건의분인데요. 예전부터 사다 놓고 한 번도 안 쓰고 집에 있던 거예요. 분이 사이즈가 요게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통기수 물마름 주고 가벼워요. 요렇게 해주고 요번에는 많이 안 데려왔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골라놓고 그 땅 바닥에 놓고요. 챙겨오질 못했어요. 뭐 이것저것 골라가지고 바닥에다 땅바닥에 내려놓고서 올 때는 그거를 못 챙겨왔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더라고요. 요거는 뭐냐면 뭉실이에요. 뭉실이. 소개할 때는 제가 이거 외두로 소개를 했는데 이게 3두짜리가 딱 하나 있어가지고 사장님이 형평성을 위해서 이걸 하나를 빼놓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무 말씀 없으셨는데 제가 찾았어요. 이렇게 좀 보물을 찾는 그런 기분도 있답니다. 몽실이는 키워봤는데 뭉실이는 처음이고요. 몽실이는 굉장히 순하거든요. 얘도 그냥 순할 것 같은데 잘 모르죠. 이것도 이제 세트 건의분.
건이분 아주 가성비 좋은 건이분이죠. 이런 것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도 좋고 조금 베란다에서 저는 조금 큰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커버를 한다 생각하고요. 온도가 이제 좋아졌잖아요. 근데 이렇게 잠자는 아이들이 아직 안 깨고 있어요. 전부 저 아도데스도 아주 동글동글 저러고 있습니다. 식물 등의 영향도 약간은 있긴 있을 것 같아요. 로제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어요. 얘는 얼굴을 좀 다져야 될 필요가 있어가지고 안에다 이렇게 들여놨는데 이제 비가 그치면 나가야 되겠죠. 이것도 덩치가 엄청 큰데 워낙 예뻐가지고 제가 그냥 끼고 있답니다. 여름 동안에 잘 보낸 탓에 크게 망가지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끼고 있어요. 금기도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아주 신기하고 이쁩니다. 잠깐 다시 일어나서 저 선반 꼭대기에 있는 아이들도 전부 이제 칼슘제를 꼼꼼하게 주려고요. 제가 카메라를 아예 끄고 카메라 들고 그걸 주다 보면 이 말을 하다 보면은요 건성건성 주게 돼요. 그래서 아예 카메라를 끄고 여러분들한테 죄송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줬어요. 이 호수가 여기에 머물러 가지고 이 흙에도 조금씩 주게 그렇게 저 구석까지 꼼꼼하게 줬어요. 어차피 한 번 주는 거 제가 부지런하지 못해서 자주 못 주잖아요. 이거 보세요. 얘는 엄청 통통하죠. 퍼플 샴페인이에요. 샴페인들이 이렇게 아주 그냥 성격이 굉장히 좋답니다. 여름에 진짜 껐덕 없어요. 근데 얘는 통통하다 못해 약간 돌기 같은 게 생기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물은 조금 밑에 있는 아이보다 덜 들었는데요. 덩치 좋고 아주 짱짱하고 짤뚱 통통 말 그대로. 이제 이번에 칼슘제 준 걸로 아이들이 좀 다져진다 뭐 이런 개념으로 제가 줬거든요. 저도 이제 이렇게 얼굴이 입장이 벌어지는 이 로라도 얼굴이 꽃 모양이어야 맞아요. 약간 벌어진 듯한 그런 모습이 있고 이런 아이들은 한참 다져야 돼요. 한참. 이거는 이름표가 반대로 어딘가 있어가지고 안 보여요. 걸이대에 잠깐 나갔다가 들어왔는데 이런 아이들은 한참 나중에 이름 말씀을 드릴게요. 한참 다져야 되고 그래도 그냥 여름 동안에 로제트를 망가뜨리지 않고 그럭저럭 잘 보낸 것 같아요. 얘가 덩치를 엄청 키웠더라고요. 이게 라우톱? 라우톱일 거예요. 화이트 라우톱인가. 그런데 덩치가 처음에 올 때보다 1.5배는 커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얼굴 사이즈를 자꾸 줄이고 그래서 얘도 라피네처럼 비도 맞추고 칼슘제도 물을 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들치더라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 오닉스랍니다. 오닉스가 군생으로 데려왔어요. 저는 오닉스 철화가 있기 때문에 군생으로 데려왔는데 얘도 여기가 이렇게 철화로 돌아가고 여름 동안에 색깔을 유지를 참 잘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그리고 못난이 제가 못 키우는 당임금은 이번에 아주 그냥 뭐 갈 테면 가라 하고서 물이나 실컷 먹으라고 그러고서 여기다 내놨는데 물 반응을 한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가급적이면 원종방울복랑은 워낙 순하고 착해서 요것도 여름에 입장이 좀 하나씩 하나씩 제가 이렇게 다치게 만들어 가지고 떨구더니 그래도 여름을 작년보다는 잘 보냈어요. 근데 좀 할빈하니 통통한 맛이 없어가지고 얘는 계속 비 맞춰요. 오는 비 다 맞추고 그렇게 그냥. 근데 여기가 창턱이라 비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렇게 한 이틀 연거푸 계속 오면 아마 화분이 흠뻑 젖었을 거예요. 그래도 이런 아이들은 새 입장 만드는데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온도가 내려갔잖아요. 아주 제일 기쁜 소식. 온도 좀 보실래요? 약간 새벽에 썬득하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22도. 아마 새벽에는 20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습도는 지금 79%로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도 바람이 약간 있고요. 날이 시원하니까 물을 주든지 칼슘제를 주든지 방제를 하든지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 아이들한테 그동안 힘들었던 그 여름 동안에 힘들었던 아이들을 조금 회복하는 기간, 온도가 확실히 떨어지니까 다육이들 이 탄력 강도라든지 생기가 돈다고 할까요? 요것도 많이 빵떡이가 되어가지고 크레용이에요. 넙대 해가지고 식물 등 위에다 놨는데 요것도 이제 가을 햇빛이 들어오면 햇빛 좋은 자리로 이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출산드라라고는 하는데 저는 한 번도 자구 다는 거를 못 봤거든요. 요렇게 로켓처럼 자구가 이렇게 원래가 있던 아이가 이런데 요거다 놨더니 그래도 조금 치켜 세웠고 뿔그스름하게 색이 들어오는 것 같고, 요게 요번에 활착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예 제가 그냥 건드리지 않으려고 무던히 노력을 하는데 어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성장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얘 이렇게 크다가요, 키핑장으로 쫓겨날 것 같아요. 벌어지고 막 엄청 커요. 엄청 커. 저쪽에 있는 로즈라끔하고 크는 형태가 거의 비슷하고요. 저렇게 저쪽에 콜로나타 같은 경우는 땅바닥에 딱 붙어가지고 이런 아이들은 아주 지금 올 여름에 벌어지지도 않고 꽃 모양이, 잎 모양이 아주 좋죠. 그리고 어제 오늘 날씨가 좀 서늘해서 그런가 조금 색깔이 더 들어온 것 같은 느낌? 요거는 좀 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뜨거워가지고요. 제가 이게 열화현상 있는 아이들이 몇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홍등이 이 색깔, 잎장 색깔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요것도 열화현상이고요. 얘도 이 뜨거운 햇빛에 위에 이쁘다고 올려놨더니 요것도 열화 현상이 있는데 요런 거 정도는 회복을 해요. 가을 되면 새 잎장 채우고 햇빛 보고 하면 이제 은은한 햇빛이죠. 은은한 햇빛을 보면 다시 회복을 하는 게 하는데 제 베란다에 열화 현상을 입은 아이들이 이렇게 한두 개 있어요. 한두 개. 근데 오랫동안 제 베란다에 이렇게 머물러 있던 아이들은 그런 것도 별로 없고 진짜 잘 버팁니다. 잘 버팁니다. 이번에 칼슘제물을 이제 듬뿍 주었으니까 요 시그릿도 물 아주 그냥 간단하게 먹었어요.
얘는 이 철화를 지금 꺼낼 수가 없어서 아마 용트림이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갔을 거예요. 한번 꺼내서 보고 싶은데 그때 요것도 완전 초록이었는데 뿔그스름하게 살짝 살짝 물이 들어오는 거 같죠. 아주 이쁩니다. 자, 그리고 밑에를 한번 볼까요? 밑에 아이들도 정말 잘 보낸 것 같아요. 여름에 제가 요 샤프랑금을 요 밑으로 내려놨어요. 식물등이 너무 뜨거울 것 같더라고요. 이제 금도 조심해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 밑에다 내려놨고, 또 요거는 제가 아팠잖아요. 헬빙게리 금인데 그 가운데 뻥 뚫려가지고 다시 분갈이를 해놨는데 그 뒤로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성격은 참 순한 것 같아요. 금치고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이게 어소금이에요. 하트 어소금. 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런 아이들은 비를 맞춰도 괜찮아요. 요게 저는 창이 지금 많이 키핑장에 가 있어가지고 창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몇 개 있는 아이 중에 베란다에서는 이런 창이 자구 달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킹덤버스네요. 어렵고 여름을 보내느라고 약간 초록이고 그랬었는데 밑에 이렇게 아가를 하나 달았더라고요. 며칠 전에 보니까 이렇게 자구 하나를 물고 있더라고요. 아주 신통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오렌지 멀롱, 오렌지 멀롱, 아유 화사하니 아주 뽀샤시한 모습으로 있고요. 아, 이것도 식물등 밑에 너무 가까이 있어가지고 요거 보세요. 열화현상이고 탔죠. 이 식물등에도 이렇게 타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얼른 내려놨어요. 아마도 제가 뭔가 물을 주거나 뭐 하라거나 깔끔하게 털어줘야 되는데 깔끔하게 털어주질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다가 이렇게 약간 반그늘 자리에다가 내려놨습니다. 그런 아이들이 하나, 둘, 세 개 정도? 그런 아이들이 그렇게 열화현상 입은 아이들이 있고, 요런 아이들 이렇게 햇빛이 좀 부족한 아이들은 조금 식물등 생장 쪽으로 당겨놓고, 여전히 여기는 아주 자리를 고수하고 여름 동안 아주 그 모양 그대로 있어가지고 여기는 가급적이면 자리 바꿈을 안 하려고 하는데 빵빠레가 조금 모자라서 위로 올라가는 바람에 요거를 여기다, 이건 신입이에요. 신입인데 여기다가 분갈이 한지 얼마 안 된 아이인데 치어로랍니다. 이렇게 올려놨어요. 하나씩 좀 꺼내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꺼내질 못해가지고 이름도 말씀을 못 드리겠고 지금 그러네요. 상황이. 요게 성형인가 그럴 거고, 요게 레볼루션이고요. 저쪽에 안쪽에 보면은 로즈디올이 저기 있어요. 로즈디올, 로즈 얼굴 사이즈가 조금 줄어들기는 했는데 그래도 저 정도면 여름에 잘 보냈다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이제 칼슘제 물 주었으니 아이들이 이제 조직이 단단해지고 물 반응을 한 게 아주 신통해요. 얘가 웃자라가지고 얘가 누군지 못 알아보시겠죠. 이게 화가예요. 빨갛게 물드는 화가인데 이게 철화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엄청 웃자라기도 하고 키도 많이 컸잖아요. 그래서 요 식물등 가까이다 놨어요.
퓨비센스가 이렇게 있고, 아, 요게 뭔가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아까 물을 털어주다 보니까 요것도 얼굴이 활딱 폈어요. 이게 케라시스? 케라시스. 빨개 썼는데, 요번에 물관수하고서 초록빛이 이렇게 좀 올라오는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베란다에 철화가 제법 있어요. 저기 구슬공주 잘 있고 아주 순둥 착한 에오스는 여전히 하고, 제가 6, 7년 먹은 이 멀로 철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백분도 요즘 조금 올리는 것 같고요. 색깔도 살짝 들어오는 것 같고 그런 느낌입니다. 얘가 스타마크를 닮은 폴샤이. 그리고 요거는 이게 서머스인가요? 아, 맞네요. 서머스. 옛날 다육인데 오래간만에 봐가지고 제가 이 서머스 2두짜리를 데려왔는데 이것도 엄청 순한데요. 원래가 제가 키우는 오리지널 서머스는 로제트가 굉장히 작은 편이에요. 얼굴이. 근데 얘는 개별로 이렇게 좀 만들었다고 할까요? 만들어서 얼굴을 얼큰이로 만든 것 같더라고요. 약간의 교배성이 있는 것 같은데 나름 이쁩니다. 이뻐요. 그리고 요거는 크리스피 뷰티. 크리스피 뷰티를 제가 이뻐가지고 베란다에서 두세 개 키우다가 다 keeping장으로 보내고 제일 작은 걸 여기다 놨어요. 근데 아주 주름 프릴이 없는데 뿌리 활착하는데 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요. 뿌리 활착만 하면 잘 자라더라고요. 이뻐요. 새로 다 잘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분갈이아 한 아이들도 그냥 괜찮고요. 이거 보세요. 이거 신기하죠? 나 얘 보면 신기해요. 얘가 처음에 올 때요. 피네스라는 아이인데요. 처음에 올 때 이렇게 왔어요. 이런 식, 손톱이 있는 건 아닌데, 예를 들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왔는데, 얘가 이렇게 투명하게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물 차는 줄 알았어요. 물 차는 줄 알았더니 이게 젤리 되는 거더라고요. 젤리. 제가 베란다에서 젤리를 못 만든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처음 제가 만들었어요. 돌덩이 같아, 돌덩이. 짱짱합니다. 흔들리는 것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요 자리를 그대로 고수하고 있어요. 아주 이뻐요. 그리고 금. 자구가 이게 2두짜리로 왔었잖아요. 이 아이도 많이 컸어요. 이제 얼추 엄마 얼굴만큼 됐는데 자구가 또 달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컸어요. 아주 이쁩니다. 이거 나빌레라 금이에요. 상당히 예쁘네요. 그리고 제가 금을 여기가 빨간 등이라 제가 그냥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보여주는데, 요거는 온슬로우 금, 요거는 라지아가 금이 없는 줄 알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고, 빨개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 위에가 요 라지아가 금이 새로 들어온 아이인데 얘가 잎장이 부러졌다 그랬잖아요. 얘가 부러져서 상처가 있잖아요. 혹시나 물이 차고 뿌리 활착을 못할 줄 알았거든요. 요거 하나도 부러졌어요. 지금 흔들흔들해요. 아이고, 초점이 안 맞아서.
요거 하나도 부러져서 흔들흔들하고 상처가 있어요. 근데 어저께 칼슘제 물 주고요. 이렇게 흔들리는 게 없어졌어요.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요거는 아르제. 약간 여기가 웃자라고 요 화상도 있고 이랬잖아요. 근데 웃자라서 위에다 올려놨더니 여기가 뜨거웠나? 요렇게. 글쎄요. 요거는 에리에리한 얼굴들이 있어가지고 마음을 못 놓겠어요. 요거가 많이 이뻐졌어요. 처음에는 여름 동안 넙대 했었어요. 그런데 조금 찬바람 불고 그러니까 이렇게 얼굴을, 그리고 자리를 바꿔서 위에 올려놨더니 많이 이뻐진 거예요. 이게 아이스 핑키 금이랍니다. 지금은 색깔이 안 예쁘지만 살짝 핑크색 라인이 보일랑 말랑 그렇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한정이 없네요. 어쨌든 칼슘제 주고서는 저는 글쎄요, 어제하고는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보시기 어떠신가요? 내일이면 또 확연하게 달라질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바깥의 아이들이 걱정이에요. 밖에 아이들은 이제 따로 칼슘제물을 챙겨주고 아재가 키핑장에 이렇게 닫아놔야 되겠어요. 이제 계속 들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닫아놓고, 아이고 저 입장이 이게 다 가지고 여기가, 아 그렇구나. 이렇게 다 가지고 이렇게 살짝, 예. 그래도 조금 닿는 것 같으죠? 저 자리 바꿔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조심해서 이렇게 놓고, 자, 여러분들도 칼슘제 챙겨주고 방제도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흐린 날 하시면 좋고, 글쎄요, 가을 장바라 비가 계속 올지는 모르겠지만 날씨 가늠해가지고 이제 가을 관리, 온도 내려간 게 너무 좋아요. 22도라니 진짜 꿈만 같은 온도인 것 같은 생각이 든답니다. 자, 오늘 짱이만 이렇게 소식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